동생.
정, 정확히, 정확히 따라.
아야, 아야, 죽는다. 우리 동생 죽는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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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아야야야, 야, 들어온다. 야, 아, 아, 아. 닫다, 일단.
살려, 살려.
어이, 문 닫아라, 열지 말고, 임마. 마, 문 닫아라. 이거 와이 가노, 이거, 이거.
나 저 아재분 산속의 자연인인 줄 알았어요, 말도.
아니, 또 뭐, 자유는 드립은 또 뭐.
아니, 진짜 저렇게 사투리를 심하게 쓰나?
아, 나.
원래? 아,
아니, 뭐, 게임하는데 뭐, 사투리, 뭐, 표준은 뭐 중요합니까? 뭐, 즐겁게 하면 되지.
아, 아니, 아니, 아니. 전 처음 봤어요.
비다르 키즈님 예 감사합니다.
어, 형님, 어, 와리 시비를 거십니까? 그 즐겁게 하시지.
와 여기 유튜브 열 개는 뽑겠네.
어, 그래 있기는 하는 말이라, 내가.
당신 말이야, 당신.
아니, 아예.
이 양반아.
아, 내 말이요.
근데
아니, 내가 시비를 이 사람들이 참. 곤란한 상황이네, 이거. 서럽노. 약물을 갖다가 내가 배달을 그만해 줬는데.
이건 게 아니라.
아, 예, 죄송합니다, 형님. 아, 이거 까먹었네.
그, 그건 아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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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먹, 까먹었습니다, 형님.
동생 그건 아니다.
죄송합니다. 우상 두 개, 진통제 받은 만큼 돌려주기 때문에 한 두 배로 갚아드릴게요, 형님.
그래, 그, 그거 아니다.
예, 예, 예.
근데 뭐 아저씨라고 말하기도 좀 그런 게 우리 아빠가 육십 살이라
그래, 아저씨 아니라카, 이게.
뭐, 아이시지. 사, 좀 있으면 사십 대인데.
아니, 안 만날까, 그만.
아니, 만나서 뭐하게, 밥, 밥 사주게, 형님.
아니, 뭐, 동생 밥 한 그릇 사주지, 뭐, 내가.
아쿠일님 별풍선 팔
어디로 갑니까?
저, 함 찍어주이소, 자만대로.
밀배 땡겨도 있을 것 같아요. 밀배 땡기죠, 이거?
밀배 좋지, 밀배.
밀배 땡기, 땡기면 애들 없어요, 이거.
고, 고.
이 땡기집니까, 이거?
오케이. 시기 땡겨야 되나, 살살 땡겨야 되나, 이거.
좀 여기. <laughs>
어? 시기 땡길까, 왜갖고 이야기해봐라.
아니, 차고에서 가야죠, 님, 당연히.
형님, 저는 시계 땡기겠습니다, 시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바로, 바로 나가서 패스했습니다.
시기 한번 땡겨봅시다, 그러면.
시계 땡겨야 돼, 이거.
이 목소리가 더 시다.
형님, 면상이 드십니다.
아, 아유, 걸리네. 아유, 씨.
어, 차 뺏겼다.
밀배 들어갔어요.
어쩝니까, 그뭐. 노보 갑니까? 차 타고.
아니, 지금 가고 있다, 지금. 시기 땡기야 올 수 있다, 약하게 땡기 그런 기라.
아, 근데, 아니,
노보로 갑니다, 저는.
빼빼로 도착하기 일보 직전인데, 지금. 그 노보 간다 하면 실수하네, 진짜로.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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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노보 갑니다.
동생 실수 많이 하네, 오늘. 초면인데.
분명히 말했으면 그 들어갔다 했습니다, 거기에.
돌린다, 돌린다, 나는.
일로 있어, 일로.
가만히 있어봐라. 집 좀 묵고. 그래도 따로라도 한 개 묵고 가야 백업이 되지. 누가 좀 태우러 왔으면 싶은데.
그러니까, 이거 아까부터 땡기라니까, 그 혼자 걸로 가니까 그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형님?
에이,
그니까.
시기 땡기다 보니 너무 땡기겠네, 혼자.
형님, 어, 어몽기름입니까?
상상차발로왕님
산호 와리타 산노.
누 내 말이요.
별풍선 열다 하나 말해보소 흠바아로마.
예, 당신 말이요.
아, 아직 가고 있어, 지금.
예, 예.
밥 식이나 안 하고 밥 다 식는 다 식어.
밥 좀 무으면서 하이소, 밥 좀. 어제 있으나 없으나 똑같은데.
말 심하네.
아유.
내, 안 되겠다. 내 갈란다, 서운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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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형님. 아, 죄송합니다. 동생이 한번 태우러 갑니까?
아니, 좋고, 그러면.
오케이.
이거 뭐 하나 오네.
제가 태우러 가는 거 아닙니까? 일로 오이소.
아, 저, 저분 계속 뛰고 있었어?
에이, 에이.
아, 몰랐어요.
어허, 이거 와이카노 운전, 이거.
파밍 잘 됐습니까, 형님들?
지금 뭐 형편없네.
성남과바사님 별풍선 스물여덟 개
파밍 자체가.
아, 그,
아이, 당신 말고, 당신 말고요.
아니, 아니, 에이, 보소.
당신이 뛰어왔잖아요.
하나만
아야님
와요.
와서 뭐, 당신 카든지, 형이라 카든지.
별풍선 오백칠십육 개 감사합니다.
뭐고?
털리는데 꿀집 누가 털었노?
그거 제가 들었습니다, 형님. 제가 한 따까리 했어요.
아, 물 게 없다. 저거 다 처먹보고.
형님, 컨테이너, 컨테이너 안 털었거든요, 형님.
지금 가는 중이라. 아니, 이거 컨테이너 안 털었는 거 맞나?
반대쪽이에요.
안 털었어요, 형님. 이게 아무도 안 털었구만.
완전 흉간데 이거 없는데 아무것도.
어디라고요?
뭐, 멀어서 못 줄 거예요.
아, 그래?
아, 드링크 하나 또 나왔나? 이거 있네요. 됐네.
요, 요, 엠포랑 엠십육 다 있습니다.
그래, 엠팜 써보자 그럼 뭐.
총알은 없습니다.
에헤이, 한 삼십 발만 보다.
오케이. 딱 삼십, 삼십 다섯 발. 이제, 이제 통. 옷, 옷 벗어 주이소, 형님.
예.
날 추워 죽겠는데 자꾸 벌써 올라가노.
옷 벗어 주이소.
뭐 자꾸 막 퉁퉁거리시는데.
아, 진짜 나는 뭐 있노? 발바닥 막 가시 이빨 베기기네.
비제이 티비티님 별풍선 열 개
신발까지 다 내삐리거든.
에?
감사합니다.
아니, 눈깔이 하나 줘보소. 지금 뭐 파츠도 없고 이거 뭐
형님, 파츠 드릴까, 예?
파츠 뭐 있어요?
저, 수소, 대탄.
전부 근데 우리 방 있는 사람들 다 착하네. 보이 성격이 말이 좀 많아 가지고.
그리고 당신요.
어이 당신, 어이 봐라 동생 하나만 해라. 뭐 당신이라 하든가 햄이라 하든가 막 새끼가 막 이 사람 쓸까 막.
아, 예. 아, 예, 예, 예.
<laughs>
어이 그 구상 내 거다. 그 묵지 마라. 야 이씨.
내 거, 내 거다. 저 앞에 있습니다, 형님. 요 구상 두 개 더 있네.
아이, 존나 웃기네.
다 내 거.
여기 그 이조끼하고 이가왕 같이 있어요.
내 그거 십 분 전부터 봐놨는데 몰랐고.
형님, 오소. 파츠 드릴게.
그 좀
텍스트 사람쟁인가요?
그때 파츠 드릴게. 예, 예.
힐템하고 좀 줘보소. 나도 좀 힐 좀 해보자.
똥 묻어, 똥.
아니 야 이씨 빨 간다. 이 대가리 조심해라. 이. 뒤에 전주코 있다. 이 대가리 조심해라. 야, 요 에미사 있다. 에미사 누가 몰래?
갖고 오소. 내가 있으니까.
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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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이요.
어디요?
저, 저 사람 약간 노만한 것 같던데요?
아, 나 그 나이 먹고, 그 나이 먹고 뭐 합니까, 형님? 아, 나. 가입시다, 가입시다. 이거 자기장 멉니다, 이거. 먼저 갑니다.
저 버리라. 저거 사 번 버리보라. 뭐 간단다. 우리끼리 가자.
레드 존에 사람 있어요.
오돈도 뭐 알아서 하겠지.
레드 존에 저기 있어요.
레이저 저기 있다고요?
네, 레드 존은 원래 터지는 이유가 사람이 있어야지 터져요.
그럼 뭔 개소리 저기?
원래 그래요.
아, 진짜입니까?
네.
처음 듣는 얘기인데. 어, 한번 체크, 체크 한번 할게요, 그럼 뭐.
아, 그,
아니 내가 좀 죽어뿌려야 이거 밥을 좀 물기인데.
제가 죽여드릴까요?
아니지 아니 그건 아니고.
쓰레기라니까?
물결표 물결표 제가 하는 말 따라해보소 스바로마.
일로 가야 돼요.
없는데요, 다리에. 아저씨, 레이저 뜨면 있, 있다며 사람 없는데요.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체크했어. 아!
오빠이 없어?
깨끼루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어 와이라노 동생 와이라노.
<laughs>
누가 쐈습니다.
너무 웃겨서 배가 아프다.
어허이
피가 없어서, 피가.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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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업 좀 해주이소.
동생 내 간다 내 간다 동생 내 간다.
성성성태진님 별풍선
예, 예, 형님.
기름 다 대봤나?
아, 차가 끼있다니까, 이게.
장롱면허가
면허 없는데요. 원동기 있는데.
왔다 왔다 타라.
예, 예.
저분 경운기 면허 있을 것 같은데.
어,
작살나고 운전.
이야, 운전 봐라. 좀 놀았네, 형님.
이거 이거 어 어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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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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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라노?
니르라, 니르, 어허.
그 뭐고, 그것 좀 줘있어. 드링크.
에이알 대탄.
저마는 뭐, 뭐, 계속 돌락하노.
드링크 좀 줘있어. 드링크 좀.
에이알.
무소유가 아니, 법정스님이가.
드링크 좀 줘있어, 드링크. 드링크 좀 줘있어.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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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몇 번, 몇 번 방향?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아유.
이제 왔는데 또 가야 되나?
가야 돼, 가야 돼. 자기장.
아니, 구상 하나 줘보시오. 구상 없다.
구상 없어요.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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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궜어, 형님. 오십 명 남았다. 뭐고, 대회, 대회가.
이거 여기로 갈 거거든요? 빨간핑?
아, 알았습니다. 그 사람 있을 텐데.
아, 있을 수도 있는데, 그냥 들어가요.
지금 공장 싸우는데, 지금.
아, 뭐야, 이 차 왜 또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와, 아, 나 근데 풀피야, 씨. 개꿀.
아,
공중제비를 돌아피대, 차로.
그니까.
밥 먹어야 되는데, 씨.
밥 먹었어, 지금, 형님.
석쇠 불고기 식이 나왔는데, 씨. 석쇠 석고 되겠다, 석고. 하도 안 먹어갖고.
뛴다, 뛴다, 저거 뛴다. 기절!
안 보이는데?
켈! 켈!
저기 하나 더 있네.
어디?
저 차 뒤에.
어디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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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오십오.
어디요?
이백오십오, 마, 레토나, 마, 눈 어둡나?
아이, 존나.
쏘질 못하겠어.
아따, 정말 날씬하네. 안 맞네. 내가 못 쏘는 거 아니다. 정말 날씬한 기다. 간다, 간다. 내 빼네. 갔다, 갔다. 정말 딱 보면 멸치네. 안경 썼다, 이 새끼.
어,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십오 방향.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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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십, 십! 저 싸야 된다!
이러고, 이러고.
다 박았는데.
됐다, 안 죽었으면 끝이지. 다 박았다, 카노.
다 박았는데, 형님.
야, 그, 어이, 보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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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와요.
일 번.
항상샵
예?
저, 니리 보소.
성태띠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이야기 좀 합시다. 저, 드링크 하나만 주이소.
아,
피가 곤란한 상황인데, 피 봐라, 니 피 봐라, 지금.
나 오늘 먹다가 죽을 것 같은데 키키키키.
붕대 취합을 안 할란다, 그. 구상 세 개 있는데, 붕대 주고 뭐, 보건소가.
자기장 좋고요? 아직?
하나님 별풍선 백오십팔 개
뭐 맞았어.
뭐, 헤드셋 뭐 끼고 있노?
감사합니다.
뭐 안 들리나?
안?
어?
항?
아. 야, 이,
오,
아, 아, 미안, 미안합니다, 형님. 빨리 오이소. 여기.
있다고. <clears throat> 아우, 어, 피 다 불졌다. 관절 다 나갔다, 지금.
아, 사 번, 사 번 자리 좋습니다.
어허야, 어허, 어허. 아야야야, 아야야, 아야, 아야, 아야야.
<laughs> 저, 저 아들, 왜 저래?
아, 아이씨, 아니, 오늘 배그 하더만 오늘 신났네, 오늘. 아야야야야야야.
뭐야, 씨. 됐다, 됐다. 문 닫아, 춥다. 문 닫으라고, 다 춥다고.
쏜다, 쏜다, 쏜다. 계속 건드는데.
건드리마 일단 가만히 있어라. 지금 이십육 명 남았기 때문에.
건드는데, 우리 아빠가 대고 건들면 참지 말라 그랬습니다, 형님.
저기 집, 저기 집.
어허, 화가 많네, 동생.
정, 정확히, 정확히 빨간.
아, 예.
아야, 아야, 죽는다. 우리 동생 죽는다.
아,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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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어야, 야, 야, 들어온다.
아, 아, 아.
야, 춥다. 문 닫다, 일단.
살려, 살려.
아니, 문 닫아라, 열지 말고, 임마. 마, 문 닫아라. 이거 와이카노, 이거, 일 번 이거.
뭐 맨날 필이란다, 맨날 필.
필, 한 마리 필.
뭐 기절을 하나도 안 뜨네.
스클, 스클 어떻습니까, 스클? 스클 기가 막히네.
아, 동생이요, 부동산 좀 좋네.
와.
나와봐라. 내 못 나간다. 이 낑기가 나온나?
한 마리 필.
나온나?
끝, 끝. 저희 끝.
나온나?
아,
저희 다 끝인데, 좀.
아, 잘 쏜다, 저 새끼들.
사집이야?
사십, 사십 잘 쏜다. 이거 건들면 안 돼, 건들면 안 돼.
아, 저 확인.
잘 쏜다, 잘 쏜다. 들어가 있어, 안으로.
아, 저, 저 새끼 못 살아, 저 새끼 저한테 여섯
가만히 있으면 될 끼네. 나가 두드려 맞고 들어오고 울고. 와 그러노? 뭐고, 뭔 소리고, 이거? 와 이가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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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문을 왜 부숴?
이거 와 이지랄하노, 이거?
문 부숴, 문 부숴야지, 이거.
아니,
그래.
날 추워 뒤지겠는데 문 부사부 뭐야, 너?
아니, 문을 왜 부숴?
일로 온다.
아, 그걸로 붙지 마요, 붙지
왜 또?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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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도 와,
마, 붙지 마, 붙지 마.
조용, 조용,
뒤에도, 뒤에도.
야, 그거
조용, 조용, 조용. 안 들린다.
이거 또 뭐?
야, 오토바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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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십오 도 섰다.
살려, 살려, 손대, 손대.
야, 내 참.
하나 눕혔습니다. 하나 눕혔습니다. 형님, 나 두 번째 기절. 붙는다, 이거 봐줘야 돼.
그래, 그래, 그래.
이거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내 보고 있다, 보고 있다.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어라, 보고 있다. 차분하해라, 차분하해. 오른쪽, 저, 어이씨.
버려, 버려라, 버려라. 이번 형님, 손대야 됩니다. 이번 형님.
뭐야, 다 죽었어? 오바다, 이거.
야, 내 입맛 살리러 가다 죽었다. 아, 진짜 돌겠다.
아, 이거 못 살리는데? 아,
야, 안 걸리겠네, 안 걸리겠어.
가지 말라니까.
아, 죄송, 아, 죄송합니다. 아, 이게 각도가 나와가지고 하나 눕혔는데, 아.
아, 개오바잖아, 이거 진짜. 아.
아, 미안합니다. 아, 씨, 말 들을게요.
아.
나 아니다.
아, 형님 좀 말리주지. 아, 그거를 좀.
그마이 뜯이 말리다, 그마이 뜯이 말리어. 거짓말을 가있겠네, 그래. 담배 강하게 한 대 땡기고 올게.